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비록 시범 경기가 진행되는 과정 속 경기력이나 경기 결과에 대해서 팬들께서는 충분히 아쉬워할 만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다시 정신승리를 해보자면 시범 경기는 시범 경기일 뿐 일희일비하는 감정은 당장보다는 사월로 미뤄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정규리그가 개막이 되면 상심보다는 기대라고 하는 감정의 소용돌이 속 롯봉에 휘말리기를 저부터 간절히 바라보겠고요. 어쨌든 이번 영상 주제는 올 시즌 거인군단의 어느 정도 수면 위로 올라온 타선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연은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 대구 삼성전에서 벌어진 시범경기에서 래리 서튼 감독의 힌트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우선 이날에 공개한 스타팅 라인업부터 살펴보시죠. 타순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일 번 타순의 중견수 안권수 선수부터 시작해서 이 번 타자 이루수 안치홍, 삼 번 타자 우익수 잭렉스, 사 번 타자 삼루수 한동희, 오 번 타자 지명타자 전준우, 육 번 타자 일루수 고승민, 칠 번 타자 유격수 노진혁, 팔 번 타자 포수 유강남에 마지막 구 번 타순으로는 좌익수 황성빈 선수가 포진된 그림이 있었습니다. 이날 보도된 스포츠조선의 취재 내용에 따르면 해당 타선은 올 시즌을 준비하는 서튼 감독의 베스트 A 라인업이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A 라인업이라고 하는 게 있으면 당연히 B도 있겠고 상황에 따라서 C도 있을 수 있겠는데 어쨌든 이 라인업의 핵심은 단언컨대 안권수와 황성빈을 외야 스타팅으로 동시 출격을 시키는 데 초점이 맞춰진 그런 라인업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남은 외야 한자리를 렉스가 들어간과 동시에 타격의 이점이 있는 고승민 선수를 일 루수로 중용을 시키는 방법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안권수 선수의 비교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센터 라인에 보다 높은 외야 수비 능력에 점수를 줄 수 있겠고, 좌익수 쪽도 펀치력 우선의 공격 역할보다는 황성빈 선수의 보다 빠른 발을 공수에서 동시에 소확을 시킬 수 있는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이 부분은 기존에 주전 일 루수로 분류할 수 있는 정훈 선수의 올 시즌을 임하는 건강상의 물음표를 일정부 지우고 대타로 대기를 시킴으로써 가져갈 수 있는 시너지를 기대하는 타순이 되겠는데요. 이 라인업의 핵심이 될 수 있는 키 맨은 역시나 안권수 선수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안권수 선수는 삼월 이십일일자 기준 총 여덟 경기에 나서며 십칠 타수 십일 안타로 타율 육 할 사 푼 칠 리를 포함해 다섯 개 득점과 세 개 타점을 기록, 비록 스몰 샘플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오피에스가 일 점 삼구칠에 달할 정도로 사실 주전 선수로 기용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이상할 정도로 상당히 매서운 방망이 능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주전 중견수로 경합이 붙고 있는 황성빈 선수 역시 여덟 경기 출장에 이십일 타수 구 안타로 타율이 사 할 이 푼 구 리에 여섯 개 득점과 네 개 도루를 기록, 출루율이 사 할 오 푼 오 리에 오피에스 역시 영 점 팔팔사로 그야말로 장군 멍군의 스탯으로 분위기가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따라서 정훈이나 고승민 선수가 컨디션이 좋지 못하거나 휴식이 부여되면서 동시에 벤치에서 게임이 시작될 경우 해당 스타팅 라인업이 또 심심찮게 선보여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 물론 시소 경기에서의 경기 후반부에도 외야 수비 라인을 더 강화시키는 전략으로 이런 포메이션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이어서 B 라인업은 따로 공개가 되지 않아 제가 추측을 좀 해보자면 최근 꽃겨울 채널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린 내용이 있는데 A 라인업의 핵심이 외야 수비 능력 강화와 기동력 향상이다라고 한다면 B 라인업의 핵심은 공격력 무게 강화입니다. 해당 타선의 키 맨으로 선행이 되어야 할 조건으로는 정훈 선수의 몸 상태와 경기 감각의 회복에 그 전제로 깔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외야 세 자리 중 두 자리가 안권수와 황성빈 선수가 포진이 되면 기대되는 요소는 앞서 설명을 드린 바와 같이 확실하다라고 하는 장점도 있지만 코너 외야 자리에는 아무래도 일발 펀치력을 가지고 있는 고승민 선수가 들어가야 일루수에도 정훈 선수와 같이 또 일발 장타를 생산시켜낼 수 있는 그런 라인업을 구상시킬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겠습니다. 따라서 정훈 선수의 사월 일일 개막전에 맞춘 몸 상태에 따라 가능하면 B 라인업이 가장 이상적인 전공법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러지 못할 경우 현재 뜨거운 안권수와 황성빈을 동시에 공존을 시키는 A 라인업을 베스트로 시즌 초부터 끌고 갈 가능성이 역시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개막까지 불과 열흘 정도 남은 현 시점에서 롯데 래리 서튼 감독은 남은 일곱 개 잔여 시범 경기에서 현재 구상 중인 베스트 라인업을 실제 페넌트레이스다라고 생각을 하고 운영할 뜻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서서히 페이스업을 시키겠다라고 하는 롯데 코칭 스태프의 의견처럼 조금은 실망스러울 수 있는 현재 시범경기 모습을 또 어떻게 만회할 수 있을런지도 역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